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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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산 아리랑 액티브 양산의 숨은 보물 바로 당신 당신일세.
양산TV.
양산시는 생활 폐기물 배출에 따른 도시미관 개선 및 효율적 수거관리 체계 구축을 위해 2024년 생활폐기물 분리보관함 설치 지원사업을 시 홈페이지 및 시보에 공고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사업은 양산시에서 직접 제작해 대상자에게 배부하는 방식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생활폐기물 분리보관함 설치 지원사업은 2022년 주민참여 예산사업에 선정됨에 따라 2023년 5천만 원의 예산을 확보하고 설치를 원하는 주민들에게 선착순 신청에 따라 499가구에 대하여 생활폐기물 분리보관함을 보급했습니다. 분리보관함 설치 사업은 주거지역 내 쓰레기 흩날림 예방, 길고양이, 조류 등에 의한 종량제 봉투 훼손 방지 등 도시미관 개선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또한 주민들의 반응이 높아 2024년에도 2천만 원의 예산을 편성, 약 200가구에 보급할 계획입니다. 해당 사업은 쓰레기 봉투와 재활용 쓰레기를 보관할 수 있는 방부목 재질의 분리보관함 설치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신청 기한 내 사업 신청서를 제출한 대상자들을 검토하여 대상자들을 선정하고 사업 대상자들에게 시에서 보관함을 일괄 제작해 배부할 예정이며 해당 사업은 예산 소진 시까지 선착순 지원으로 진행됩니다. 신청 대상은 양산시 관내 단독주택을 소유한 자로 분리보관함을 설치할 수 있는 부지가 확보되어야 가능합니다. 분리보관함 설치 지원 사업에 참여하고자 하는 이는 양산시 자원순환과로 5월 31일까지 사업 신청서를 서면 또는 우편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양산시 관계자는 쾌적한 도시 경관 개선 및 효율적 수거 관리를 위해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내 마음 속이 비고 아프지 않게 저 하늘로 나를 채운다. 양산TV
구독해주세요.